자, 얘는 A 합집합 B가 됐대요. 자, 일단 좌변의 식이 복잡하죠. 이거는 뭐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다기보다 집합을 간단히 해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요 중괄호와 요 중괄호를 먼저 풀어주는 거예요. 일단 여기 건들 수밖에 없죠. 차집합이 떴으니까 얼렁 B여 교 A로 A여로 변하죠. 이거의 여집합이에요. 다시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 얘 작용하면 니들도 건들 때 알잖아요. B 합 A가 되겠네요. 얘 부정에 얘 부정에 얘니까 그거의 교집합 B를 해보래. 됐습니까? 그러면 이런 거 흡수 법칙 배웠죠. 니들 봐. B와 B라는 두 문자가 겹쳐져 있으면 합집합이든 교집합이든 자, B로 흡수돼요. 요거 B로 흡수된다고요. 한번 해볼까요? 보세요. 같은 문자가 있으면 AB 집합이 이렇게 있는데 요 흡수 법칙 잘 배워두세요. B 집합이 얘래요. 그죠? B 집합과 B 합집합 A니까 B 합집합 A가 이 다잖아요. 빨간색. 그죠? 이렇게 칠해지죠. 결과적으로 교집합하면 요 B로 흡수된다고. 두 집합이 연이어 나타나면 어떤 연산을 하든 그 문자로 자 흡수되더라라는 사실. 이쪽은 B고 그 다음 여기 볼게요. 일단 얘는 연산기호가 어때요? 다르니까 분배 법칙을 한번 써봐요. 얘를 분배하면 뭐가 되나요? B교 B여가 되고 합집합 B 교집합 A 되죠. 그죠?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죠. 얘는 흡수 법칙에 의해 B와 B가 아닌 걸 교집합하면 공집합 되죠. 공집합과 요집합을 합집합하면 얘로 흡수되죠. 즉 B 교집합 A로 나타난대요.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자 간단히 되네요. 좀 전에도 배웠잖아요. B와 B 두 번 나타나네요. 그죠? 맞아요? 이것도 B로 반드시 흡수된다고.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봐요. 아주 중요한 거를 여기에서 배우네요. B로 흡수되니까 좌변의 식이 더 간단하네요. A 합집합 B, 우변은 여기 나타난대요. 이것도 흡수 법칙 배웠죠. 합쳐놨을 때 B로 흡수됐다는 말은 B가 더 크다 그랬죠. 합쳐놨을 때는 큰 집합으로 나온다 그랬잖아요. 즉 결과적으로 A는 B에 포함되더라라는 요 사실을 얻어낼 줄 알아야 해요. 그러므로 자 항상 옳은 걸 골라내라 그랬으니까 A가 얘들아 막 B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대요. 그죠? 그러므로 1번 볼게요. A 교집합 B 해봐요. A 교집합 B 하면 A로 나와야 하는데 B로 나왔으니까 1번 탈락이죠. 그 다음 A 합집합 B를 해봐요. A와 B를 합집합해보면, 합쳐놓으면 B로 나타나죠. 합집합은 다 합쳐놓은 거니까. 그죠? 맞네요. 그 다음 B 차집합 A가 3번 봐요. B 차집합 A가 B에서 A를 뺐을 때 공집합이 나오네요. B에서 요 A 빼내면 요 테두리가 나타나니까 틀렸죠. 그 다음 자, 4번 한번 볼게요. 4번을 보시면 B의 여집합이 A의 여집합, 이거 중요한 사실이죠. 선생님 아까도 이걸 거꾸로 얘일 때 얘가 만들어졌죠. 여기에 부정하고 여기에 부정하면 바뀌는 거야. 맞는 문장이야. 이런 거 빨리 캐치. 벤 다이어그램 그릴 필요도 없이 이 조건이 얻어졌으니까 얘 부정하고 얘 부정하면 얘 부정 바뀐다고요. 그죠? A의 여집합 쪽으로 벌어지죠. 자, 4번 맞아요. 그 다음 A와 B의 여집합을 5번 볼게요. A와 B의 여집합을 합쳐놓으면 U가 되는 애요. 자, 이 칠판 전체를 직사각형으로 보고 여집합을 하려면 전체 집합이 있어야죠. 여기 봐요. A 색깔 칠해봐요. 여기 사용할게요. 빨간색으로. A가 얘예요. 그 다음 B의 여집합이 이 바깥이거든요. 그걸 합쳐놓으면 요 링 부분이 빠진 전체 집, 이건 안 되죠. 전체 집합이 될 수 없죠. 그래서 정답은 2, 4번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204번 한번 볼게요. 자, 204번 보면 A 집합이 1, 2, 3, 4, 5가 되고 A 차집합 B가 3, 4, 5, 그 다음 A 차집합 C가 2, 4. 자, 이때 반드시 B 차집합 C의 원소인 것을 골라내래요. 반드시 뭐인 거? B 차집합 C의 원소인 거. 그러면 선생님 봐요. 요걸 가지고 우리가 자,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볼게요. 벤 다이어그램이 나와요. A 집합이 얘고 B 집합이 얘고 C 집합이 얘래요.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거 봐요. 일단 A 차집합 B가 3, 4, 5가 있으니까 A 차집합 B 하면 요 부분이죠. 요. 그죠? 요 부분에 3, 4, 5가 있어야 하는데 요 공통인 부분에 들어갈 수도 있고 일단 3, 4, 5를 여기다 써놓을게요. A 차집합 B가 3, 4, 5래요.
그러면서 A 차집합 C를 했을 때 이제 여기에서는 2, 4로 나타나야 한대요. 2, 4요. 그죠? A 차집합 C를 했을 때 2, 4가 나타나고, 그죠? 2, 4가 나타나려면 4는 여기 있어야 하고, 맞아요? 4는 여기 있어야죠. C를 빼낸 거니까 2도 여기 있어야 하고요. 2, 4가 돼야 하니까. 그러면 3, 5는 칠판 봐요. 자, 여기에 있어서 공통으로 우리가 들어있는 게 한번 검산해 볼게요. 다시 A 차집합 B를 했을 때, A 차집합 B를 했을 때 3, 4, 5가 돼야 한대요. 3, 4, 5. 그러면 2는 여기에 들어있으면 되겠다. 그죠? 이쪽에. 다시 한번 봐요. 이제 검산해 보면 A 차집합 B, 얘 빼내면 3, 4, 5 되죠. 됐죠? A 차집합 C 해볼게요. A에서 C 빼내면 2, 4 되죠. 됐습니까? 2는 반드시 여기 들어있고 꼭 검사를 해주셔야 해요. 선생님처럼 4는 여기 있고 3, 5는 여기 있고 A 집합이 1, 2, 3, 4, 5가 돼야 하니까 1이 여기 있으면 되겠네요. 정 가운데. 맞죠? 맞아요? 그러므로 B 차집합 C가 어디예요? B에서 C 빼내면 요 2라는 원소를 갖겠네요. 이렇게. 맞네? C를 빼내는 거니까 B에서 B가 이거잖아요. 이렇게 빼내면 2만 남겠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답 2번을 체크해 주시, 벤 다이어그램 그려서 꼭 검사하는 습관을 가져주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 205번 볼게요. 205번은 AK라는 정의를 잘 봐야 해요. AK는 K의 배수의 모임이래요. 양의 배수. K의 양의 배수 알죠? 배수의 정의예요. 이렇게 양의 배수의 모임. 이때 AM이, 잘 봐요. AM이 4의 배수와, 우리 말로 해봐. 4의 배수의 모임과 6의 배수의 모임의 교집합에 포함된대요. 그죠? 교집합이 뭐냐면 말로 해봐요. 4의 배수이고 6의 배수래요. 그죠? 맞네? 그러면 4와 6의 최소 공배수로 나타나겠다. 그죠? 4와 6의 공배수가 되겠죠. 그죠? 즉 2, 2는 4, 2, 3은 6. 즉 얘는 12의 배수. 아니, 써봐도 돼요. 4의 배수와 6의 배수 쭉 써놓으면 12의 배수에 들어갈 거예요. 그죠? 교집합이. 결과적으로 이 M의 무슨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네요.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얘는 배수니까 12의 배수, 24도 24의 배수도 얘로 들어가요. 12, 24, 36 이렇게 해서 12의 배수들이 되거든요. 가장 작은 건 12가 되겠네요. M의 최소값은 12. 그 다음 A의 12의 배수와 18의 배수의 합집합이 A의 N의 배수에 포함된대요. 이거는 12의 배수, 18의 배수 쭉 모아보면 얘에 포함된다라는 말은 이 n에 n이 작겠네요. 그죠? 12의 배수 쭉 6의 배수 6이어도 되겠다. 그지? 예, 12, 18이니까. 그죠? 결과적으로 합집합을 했을 때 얘와 얘의 최대 공약수를 한번 구해봐요. 이거 12와 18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주시면 돼요. 일단 2, 6, 12, 2, 9, 18, 3, 3, 2, 6, 3, 3, 5. 최대 공약수는 6이죠. 6. 결과적으로 배수의 성질에서 합쳐놨을 때 우리는 이 n이라는 값 구할 때는 최대 공약수를 구해주시면 될 거예요. 6. 원래는 6의 약수들 다 돼요. 1, 2, 3, 6이 다 되는데 가장 큰 값을 구하라 그랬죠. n값 중 가장 큰 거니까 n은 6이 될 거예요. 그죠? 이게 2가 돼도 되고 1이 돼도 되고 2가 돼도 되고 3이 돼도 되는데 6의 약수들은 다 돼요. 한번 해봐요. 12, 18의 배수를 합쳐놓으면 얘들 다 만족하거든요. 그런데 가장 큰 값은 6이 된다고요. 그래서 m은 12, n은 6이니까 요 두 개를 더하면 자, 뭐가 돼요? 곱하래네, 곱하. 6과 12 곱하면 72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205번까지 선생님이 자 찍었으니까 니들 잘 보고 공부해 주시기 바래요. 206번서부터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올릴게요.